강림 죽어.
저기도 1.9에 그거네. 우리 <clears throat> 켈 0으로 김순식, 켈 0 김순식, 펫 0 돌바람.
아, 저기 저거 있네. 활캐 있구나.
활 피한다는 마인드로 해야지.
활은 어쩔 수 없어. 그건 운에 맡겨야 돼.
일단 육사님 날랐다.
한 대 맞았다.
하나 잡아야 되는데. 나이스.
하나 잡았다.
나이스.
알았다, 이건. 날렸다.
님들, <clears throat> 아, 똑같네?
아, 우리 둘 죽고 저기도 둘, 아, 똑같아, 똑같아. 둘씩.
똑같아, 똑같아.
벨프 잘 친다.
나이스.
순위 섞이는데 이렇게 가네?
그러게.
이번에 켈 0 시월이한테 넣어주고
와, 많이 때렸다.
아닌가? 저 가드 쳤나 본데. 활 안 쐈지? 나 이거 못 봤어, 활을.
활 쏠 것 같아. 잠깐만요. 활 쐈어.
쐈어요. 아, 활 쳐맞고 죽었네. 강림 저 새끼.
아, 활에 맞았네, 와.
아유. 켈 0 시월이. 그리고 펫 0으로 하일님. 켈 0 시월이, 펫 0 하일리. 그러니까 이거 다 골로 잡아야 돼.
안 가면 좆됐다, 이거.
다 피하네, 씨.
우리는 얼송님이 누웠네?
활 맞았다. 근데 아직 할만하다.
이거 그러면 켈 0으로 켈 0 하일리 그리고 배진 지발리.
배진?
네네.
배진 형 그냥 펫 공 치자.
배진 좀 아닌데?
그냥 펫 공으로 가자.
어, 공 치는 게 나아.
이거 안, 그냥 펫 0으로 펫 0 시월이 넣어주세요.
어,
그러면 펫 0 시월이.
펫공 시오리?
난 선샤인 쳤으면 좋았겠는데 까비.
지발리, 충전이야, 이거.
그래가지고 그냥 지발리를 아예 눕혀버리려 그런 거예요. 저희 지금 다구리 다 깨져가지고.
이거 10월이 가드하지 않을까? 유리한데 굳이 활캐 쓸까?
아, 이거 못 눕힐 텐데? 지금 눌렀지, 일단.
그냥 선샤인, 나 선샤인 하일리 쳤어야 됐을 것 같아.
아, 이거 좀 아닌데.
활 굳이 안 쓸 것 같은데.
잠시만요.
활 안 쓸 것 같긴 해.
지금 현장에 집중하기에 조금 약간 지방광 조금만 있는데.
이래라 저래라 하면 나 집중 못하니까 그냥 입 다물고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오케이, 확인.
안 눕나 이거? 와,
지수 하나 남았네. 다구리 너무 깨. 저거 강림 있잖아. 죽으면 나가. 그거 남아있으면 좀 그렇대.
활이 개잘 쏘네.
내가 다 팸. 기다려.
이겨줘.
기다려, 기다려.
알아, 알아, 알아. <laughs> 네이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네이스.
기다려. 내가 다 패줌.
예.
잠깐 대기.
피해줘.
기다려, 기다려. 내가 다 패줌.
활 다 피한다고 생각을 하고, 지발리 없다 생각하고, 1대1이다 생각하고,
지발리도.
내가 다 패줌. 잠깐 대기.
<laughs> 근데 이걸 잡아? 4강.
기다려. 내가 다 패줌. 날랐다, 씨.
<laughs> 와, 와, 천이 들어갔는데 안 죽.
아니, 안 죽어, 왜? 아, <clears throat> 아깝다.
피해자
아, 존나 아깝다.
저 지수가 때렸으면 해볼만, 때렸으면 해볼만 했는데.
그러니까.
아, 근데
붙어, 붙어.
그 마지막 오더가 좀 애매했다잉?
형, 근데 그거 오더 제대로 그 형 지수랑 형 말대로 했어도 어차피 달라진 건 없었어요.
붙어, 붙어. 정훈.
힘이랑 펫 그대로 가죠.
네, 그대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펫 그대로. 예.
아니면 형 1.6을 꺼내서 가드를 섞고 팻다구를 노려도 괜찮을 것
그것도 나쁘지 않다.
같아. 어. 첫 턴에 가드를 하고 팻다굴로 뭐 하나 잡고
그래, 1.6으로 가자. 1.6으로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해도 되고.
1.6순.
오케이.
예.
아, 근데 저기 체력 되게 높다. 내가 그거 잡았으면 몰랐는데 진짜로.
예.
어, 8만 하나 남은 거라.
예.
응. 활은 어차피 나 순캐라서 비빌만 한데.
그렇죠.
저기도 아찔했을 거야. 다 바꿨나? 고할게 형.
음.
아, 바꿨네 저기도.
그러면 이번에 켈공으로 시월이 넣어주고 펫 공으로 하일님 넣어줘.